이건 높낮이, 높낮이가 안 맞아서 여기를 높여주는 스타일. 그러면은 여기하고 이 폭이 맞춰지겠죠. 자, 이것을 여기에다가 용접을 시킬 거예요. 용접을 시킨 다음 이거 이런 식으로 용접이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용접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다리, 지금 높낮이가 안 맞는 다리, 거기다 이걸 끼워 갖고, 어, 이걸 조절하면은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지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자, 용접을 할게요. 이걸 먼저 이렇게 끼워 놓고, 끼워 놓고 이걸 넣고 이런, 이런 식으로 용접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덟 개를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이런 식으로 약, 라카를 다 뿌렸습니다. 라카를 다 뿌려놨고요. 일단 아홉 개를 용접을 했는데 하나 스페어가 나올지 몰라갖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용접을 다 했습니다. 용접을 다 했고요. 저 윗부분도 다 해갖고 라카칠까지 다 했어요. 이제 이걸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음, 이걸 할 거예요. 이걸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절이 됩니다. 높낮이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볼트 뒷면이 속에 볼트가 또 들었어요. 그걸 갖다 이런 식으로 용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설치를 가서 할게요. 자, 이처럼 하나, 둘, 셋, 네 군데를 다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높낮이는 이걸로 조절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갖고 현장 가서 이제 조절을 할게요. 자, 이렇게 다 설치했습니다. 어, 튼튼하게요. 자, 여기 높낮이가 다 맞습니다. 아, 높, 낮고, 이런 식으로 이걸 돌려서 네 군데 조절을 하면 됩니다. 네 군데 이렇게 조절하고, 이제 높낮이도 이렇게 맞춰서 하나고 다 맞춰졌습니다.